이걸 미환색안, 눈썹 털이 막 이렇게 꼬실꼬실 꼬이고 눈썹을 아니 이렇게 막힐 색자, 가릴 색자, 음, 마찬가지예요. 압이나 색이나 비슷한. 음? 이렇게 되면은 안행이 필소며 형제간이 음? 음, 이렇게 어, 기러기처럼 질서정연하게 날아가야 하는데 그 안행 그렇지 못하고 어? 어, 중간에 어? 기러기가 이렇게 어? 날아가다가 어디서 빠져나가는 존재가 있다는 얘기예요. 필소라는 거는 아, 이게 음. 일정하게 이렇게 날아가야 하는데 그 중에서 어, 어, 탈락된 중간이나 끝이나 어디고 음, 음, 빠져나갔다, 탈락됐다, 바로 낙오됐다는 뜻이죠. 날아가다가 어, 중간에 형제간에 무슨 사고 나든지 병들든지 해서 죽은 형제간이 생긴다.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양양미모는 교수의 모요. 양양이라는 거는 두 모양, 두 양자, 모양양자, 두 가지 모양. 양양미모면 교수의 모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교수의 모. 양양미모는 뭘까요?
짝눈썹.
두 가지 모양, 짝눈썹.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똑같아야 하는데 눈썹 모양이 짝눈썹이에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든지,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든지, 가지가지입니다. 눈썹도 종류가 사람 따라서 천차만별. 양 눈썹이 대칭으로 이게 쫙 맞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길고 짧고 또는 높고 낮고 뭐 가지가지로, 어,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위에서 하나 또 처지기도 하고, 어. 음. 솟고, 어, 다 같이 솟으면 좋은데 이렇게 대칭으로, 어, 한쪽은 솟았는데 한쪽은 처지고, 어, 이렇게 가지가지 모양이 있죠. 이렇게 되면은 배다른 엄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교수이 뭐 어머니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다른 리자, 엄마 모자, 아, 엄마가 다르다. 아버지는 같은데 엄마가 달라.
배다른 형제간이 있다는 얘기죠. 음, 이복 형제가 있다. 교련황박하면 자상타향이요. 눈썹이 서로 어? 교련 서로 어, 이열년자 눈썹이 서로 거의 붙을 정도로 된 거예요. 인당이 아주 뭐 거의 없다시피 하죠. 붙을 정도로. 이것이 교련. 너무 눈썹이 교차해서 어, 교차해서 이어졌다. 이을정, 이을년, 이어질 정도로 교차했다. 서로 붙었다. 또 황박하고 눈썹 털에 그 색깔을 의미한 거예요. 어, 검어야죠. 아주 윤기나게 검어야 하는데, 어, 눈동자도 윤기나게 검어야 하고, 눈썹 털도 아주 초목이 대순이 싱싱하듯이 아주 이것이 싱싱하게 빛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누리끼리 하기도 하고, 음? 음, 마치 음? 가을의 단풍이, 예, 그러면은 초목의 색깔이 변하듯이, 예, 이렇게 누리끼리 하기도 하고 마치 낙엽이 지듯이, 음, 아, 예. 이걸 황박, 황박미라고 그래요. 어. 이 황박미가 되면요, 눈썹 털도 아주 빈약하고 색깔도 누리끼리하게 마치 낙엽이 들듯이, 예, 그런 거죠. 그러면 아주 운이 너무 빈약해서, 음, 여러 가지로, 어, 성공하기 어렵지요. 음, 교련 황박하면은 자상타향이요. 이 옛날에는, 어, 타향으로 떠돌다가 죽는 걸 객사한다고 그러죠. 어, 이게, 이건, 음? 음. 자상이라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어. 타향객지에서, 어, 외롭게 홀로 죽는다. 자상. 죽을 상자예요. 자기 자신이 외롭게 객사한다. 뭐 그런 의미예요. 선결회모하면 형제가 사서요. 어, 꼬일선자, 돌선자, 이 선자도 아주 음, 아까 고리환자처럼 음, 고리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꼬인 눈썹처럼 음, 같은 모양이에요. 어, 아까 미환세간이나 아, 지금 선결, 결이라는 뜻은 어, 서로 엉킨 걸 말하고, 응결, 서로 막 엉켜서 막 맺혀 있는 거. 아니 수려하게 음? 이렇게 사이사이를 두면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에, 막 어? 예, 선은 돌선자 동글동글동글 역시 꼬이면서 막 엉킨 거예요. 눈썹끼리 서로 붙어버렸어요. 선결회모, 회모라는 것도 역시 돌해자거든. 음, 다 같은 의미예요. 아까 고리환자 동글동글동글 고리를 이루듯이 이렇게, 이렇게 한 거나, 이거 돌선자 동글동글 돈다. 어, 같은 의미예요. 근데 돌해자고 선결회모. 어, 아까 그 미환세간이나 어, 비슷한 말이에요. 다. 이렇게 해서 되면 형제가 서로 원수 같아서 사서지간이라 뱀과 어? 쥐의 어? 사서, 뱀사자, 쥐서자, 뱀과 쥐 사이처럼 서로 형제간에 우애가 나쁘다. 그렇지? 시왈 <clears throat> 미위 형제 연경장하면 <clears throat> 눈썹을 바로 형제간을 삼는데 가급적이면 아주 억세지 말고 부드러워란 얘기야. 어? 아까 그 눈썹에 뭐 털이 강하고 억세면은 그걸 조미라고 그랬죠. 거칠 조자. 예, 조미롭게 나지 말고 아주 부드럽게 털 하나하나가 어? 아침 대순이 돋아오르듯이 맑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연하게 길게 연경장 경쾌하게 이렇게 너무 눈썹이 또 이렇게 응?
농탁하게 이러지도 말고, 어, 어, 이렇게 연경장 부드럽고 경쾌하게 길게 잘 생겨야 하며, 음, 이렇게 되면 형제간이 사오명이 아주, 어, <clears throat> 강하게 잘 발전한다 이거죠. 어? 형제생성 사오강이에요. 양각부재 수이모, 두 눈썹이 서로 짝눈썹이 되면은 이모, 어머니가 서로 닮다. 어? 이복 형제가 있다. 이런 식이. 또 교련 황박 상타향이요. 눈썹이 서로 붉고 황박하면은 태양객지에 떠돌다가 객사기 쉽다. 뭐 그런 거.